안녕! 피크닉 나왔어요 오늘. 그래서 오늘 나름 조금 한번 입어봤습니다. 요거 모자도 새로 개시한 거고, 응? 그리고 얼굴 좀 갸름해 보이라고 한번 끈다리 한번 달아봤어요. 감사합니다. Good. 맛있어. 콧물 난다.
아가씨, 아가씨.
엄마가 나쁜 사람 따라가지 말랬어요. 이제 집에 갈까? 춥다.
이쁜 표정. 어주 이쁘다.
이거 이렇게 다 뜯어서 먹어.
그걸로 손잡이 하면 되겠네.
오, good idea. 안녕. 저는 지금 친구들하고 서울숲에 놀러 왔습니다. 피크닉. 오늘은 친구들하고 놀러 나와서 이제 맥주를 먹을 거예요.
저 앞에 있는 여자 겁나
응? <laughs> 일행 아닌 척 하고 싶지 막.
이거 초콜릿. 얘 이 양 지게 많은 거.
안데스 저거 맛있는데.
진짜 많아.
저거 민트 맛.
저기 분식도 있어. 스쿨 food.
안 어울리겠니?
이거 처음 먹어봐요. 산적이 된 기분이야 마치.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. 오! 맛있어?
맛있지?
<laughs> 정말. 야, 그냥 딱 그 아이스크림 맛이야. 나 스텔라 먹어야지.
그 정도 가격에 가.
누가 그랬어? 뭐지? 막 풀을 막 먹는다. 아, 나 왜 이렇게 진짜 야채 좋아하는데 살찔까 했더니 야, 뭘 먹어도 그렇게 먹으면 살쪄.
코끼리처럼 쳐먹으니까.
막 공격적으로 먹으니까.
너 김민경 아니냐?